요즘 국내 가장 핫한 뉴스 중 KT 무단 소액결제 사건이 뜨거운데요. 국내 통신사에서 발생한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건으로 우리의 정보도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도 통신사마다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발생하여 예방을 약속했었는데요. 그럼에도 꾸준히 발생하는 사건에 대해 통신사는 보안의 신뢰를 잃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내 통신사의 개인정보 유출 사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LGU+는 최초 유출 시점이 2018년 6월로 추정되며 2023년 초 언론 및 조사기관에 의해 공식 확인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29만 7천여 명의 고객 개인정보가 유출되었고 이에 68억의 과징금과 2,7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였습니다. SKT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는 2025년 4월경에 발생하였고 규모가 매우 크며 역대급 사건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약 2,300만 명 이상의 가입자 정보가 유출하였고 과징금 1,347억 9,100만 원과 과태료 960만 원이 부과되었습니다. SKT는 무상 유심 변경, 위약금 면제 등을 실시하였는데 이로 인해 대략 80만여 명이 타통신사로 이동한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KT는 2012년에 870만 명, 2014년에 1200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었으며 2016년 직원 SNS를 통한 내부 유출 등 과거 여러 차례 대규모의 반복적으로 유출되었습니다. 2012년에는 7억 5,300만 원의 과징금 부과와 2014년 7천만 원의 과징금과 1,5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였습니다. KT는 25년 9월 현재까지 278명이 강제 결제를 당했고 5,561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었으며 피해 금액은 1억 7천만 원에 달해 가입자의 불안을 떨게 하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통신사의 개인정보 유출 사건, 과연 우리의 개인정보는 안전한 걸까요?